네, 안녕하세요. 미스터 프릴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effector에서 남아있는 거 음, 보시면은 이제 spline, target, time, volume 이렇게 남아있어요. 어, 일단 spline effector랑 다른 것들도 같이 좀 하면 좋은데 spline effector가 설명할 게 조금 있어서 어, effector에서 너무 길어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spline effector만 오늘 별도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어, 기능적인 면이 참 많은데 사실 많은 기능에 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어, 컨디션들은 많이 없어요. 그만큼. 음. 자, 일단 한번 보면 좋겠죠. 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어, 각각의 어떤 옵션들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먼저 예제를 몇 가지 어, 만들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먼저 MoText를 하나 꺼내고요. 이거를 bold middle로 해놓고 설정을 할게요. 그래서 no, 요즘 뭐 어, 이렇게 음, 제가 밀고 있는 어, 문장입니다. 엘디피 음, 검색 한번 해보세요. 뭔지. 음. 자, 이렇게 해놓고 제가 두께를 이 정도 줄게요. 이렇게 약간 뭐 fillet도 주셔도 되고 자유입니다. 어떻게 텍스트를 주던지 간에. 자, 이렇게 주고요. 이거를 뭐 텍스트라고 하고 음, 메인이라고 할게요. 타이틀. 자, 이렇게 하고 제가 라인 하나 그을 거예요. 그래서 left view에서 하나 그을 건데요. 지금 제가 프로그램이 약간 좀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아 가지고 뭐 좀 이상합니다. 일단 직선으로 하나 이렇게 하나 그을게요. 라인을 하나 그어서 자, 포인트 모드로 선택하시고요. 일단 컨트롤 A 누르신 다음에 우클릭 하셔가지고 subdivide에서 좀 썰어 줄게요. 일단 한 이십 개 정도 썰어 볼게요. 이십 개? 좀 더 썰어 봐도 될 것 같은데 어, 다섯 개씩? 어이구, 너무 많다. 음, 한 두 개씩만 더 썰어 볼게요. 오케이, 됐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텍스트가 하나 준비가 됐고 spline 하나 준비가 됐죠. 그럼 간단하게 자, spline에다가 어, 헤어 태그를 하나 줄 거예요. Spline dynamic을 줄 거고요. Spline dynamic 주고 포인트를 끝부분 포인트만 이렇게 선택을 좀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선택할게요. 아니면 뭐 이렇게 이만큼 선택할까요? 상관은 없습니다. 뭘 선택하든지 간에 끝에 한번 선택합시다. <laughs> 이렇게 해서 hanging 되는 어떤 텍스트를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팁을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어, 여기 보시면은 fixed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포인트 선택하고 fixed set 하시면은 어, 백오십 플레이 하시면 이렇게 슝 하고 떨어져요. 이런 식으로 hanging되는 텍스트를 만들 사용을 많이 합니다. 자, spline effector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텍스트에도 상관없고 여기 mograph에 있는 object 다 들어가죠. 일단 뭐 텍스트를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야지 설명드릴 수 있는 옵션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자, spline effector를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저 letter에 들어가 있죠. 음, 이렇게 적용을 시키고요. spline에다가 모드가 step, falloff, relative가 있는데 스텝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예요. 그냥 넣으면 이렇게 들어오죠. 자, 근데 어, 스텝 같은 경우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어요? 내가 띄어쓰기 한 어떤 object의 그 기본 값들을 다 무시하고 이렇게 비례를 맞춰가지고 쭉 잡아줘요. 그죠? 어, 그 문제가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그래서 비례를 맞춰가지고 작업할 때는 스텝을 가장 많이 사용해요. 보통 일반적으로. 근데 내가 어떤 뭐 텍스트를 이용했다라고 한다면은 어떻게 돼요? 띄어쓰기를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원래 얘가 가지고 있는 그 자간, 어, 이것들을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relative를 쓴다라는 거예요. relative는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정렬시켜주는 거기 때문에요. 마이너스로 하면은 반대겠죠. 축이 이쪽으로는 라인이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거예요. 나머지 라인들은. 다만 얘네들은 이렇게 지켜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MoText를 사용할 때는 relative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MoGraph object 같은 거 사용할 때는 어, 스텝을 많이 사용합니다. Falloff 같은 경우는 거의 사용 안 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 여기 있는 falloff 기능 가지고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이거는 별 의미가 없다고 봐요, 저는. 어, 이미 알이십 같은 경우는 필드 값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뭐 modifier 값을 주면은 좀 이렇게 변형이 되는 형태가 나오죠. 어, 사실 저 같은 경우는 step하고 relative 말고는 falloff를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어요. 실무에 적용해서 써본 적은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어, 글쎄요. 제가 뭐 필요에 의해서 이런 것들을 작업할 때 어, 그런 어떤 경우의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제 경험상 없습니다. 그래서 falloff 같은 경우는 거의 쓰진 않지만 이 falloff의 기능들을 이용해서 어, 정렬을 하는 기능이다. 하지만 어, 제 개인적으로는 왜 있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거예요. 자, 아무튼 relative로 나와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시면, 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다가 틱 들어오잖아요. 이거를 캐릭터에서도 up vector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up vector는 쉽게 얘기하면은 식으로 spline에 엮여 있을 때 얘가 뒤집어지는 걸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각 축으로 고정시켜 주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거를 Y쪽으로 일만큼 줘볼게요. 그죠? 이게 휙휙 돌아가는 이런 어떤 움직임들을 좀 방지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직선상의 어떤 기준으로 어, 얘를 고정시켜주는 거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Up vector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위쪽으로 고정을 시킨 거죠. 이게 뒤집어지지 마라. Y축 쪽으로 뒤집어지지 마라. 지금 어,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뒤집어지지 마란 말보다는 이쪽으로 그냥 고정을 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Y쪽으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데를 준다고 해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뒤쪽 Z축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버린 거죠. 기울어지게. 요 값을 주면은 이런 식으로 또 어, 값이 올라간 만큼 고정이 돼요. 이렇게. 요 up vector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X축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준다고 해도 크게 차이점이 없죠. 음. 어차피 이 상태로 고정이 돼 있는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지금 어, 가변적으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은 이쪽과 이쪽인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 레일이라고 하는 게 또 있어요. 레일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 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음, 이거 하나 더 카피를 해볼게요. 아이고, 이거 하나 카피를 한 다음에 이렇게 올릴게요, 위로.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새로 만든 얘를 집어넣어 볼게요. 어떻게 됐어요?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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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기준으로, 그러니까 Z축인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이 친구가 타겟팅을 잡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래서 만약에 내가 어, 이 어디 갔나요? 레일 값을 주면은 뭐가 뭉개지냐면은 up vector라고 하는 게 비활성화가 돼버려요. 즉 뭐냐면 up vector를 통해서 내가 이렇게 축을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up vector가 없다고 하더라도 뒤집어져 있죠? 레일에다가 이 친구를 집어넣어서 내가 축을 고정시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어, 이렇게 지금 요것처럼 요런 식으로. 그래서 플레이. 지금 앞으로 기울어졌죠? 그럼 이거 레일 값을 내가 조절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조절해주냐? 어, 이렇게 조절해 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겠죠? 지금 좀 많이 뒤집어져 있죠? 뒤로 더 당겨 볼게요. 이렇게.
자, 다시 플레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이 방향으로 타겟 레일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레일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가 어, 좀 심플하게 설명을 더 드리자면은 저건 좀 움직이고 있어가지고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잡고 뭐 제가 서클 하나 잡아가지고 줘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spline effector를 줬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줬어요. 지금처럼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어, 스텝이라고 한다면은 요걸 하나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 레일이라고 잡고 여기다가 얘를 집어넣는 거예요. 얘 방향대로 지금 바라보고 있죠, 애들이. 요렇게, 쏘리. 요런 식으로. 그죠? 요렇게 이렇게 축이 이쪽으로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만약에 이제 여기에 있는 타겟을 꺼버리면 현상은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상은 똑같아요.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 거냐 이것만 다를 뿐인데, 자, 타겟을 킨 거랑 끈 거랑 사실상 큰 차이점은 없다고 보셔도 되는데요. 미세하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이제 내가 타겟팅을 했을 때 어떻게 돼요? 얘 축만큼 기울어지죠. 또 이것도. 그죠? 이렇게 움직인 만큼 기울어지잖아요. 타겟팅을 꺼버리면은 그거와 관계없이 위치값만 잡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내가 자꾸 이거 선택하네요. <laughs> 앞에 있냐 뒤에 있냐 위에 있냐 옆에 있냐 이것만 따지는 거예요. 그죠? 바뀌는 그 타겟팅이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그냥 그냥 레일 값만 가지는 거예요. 레일 값만. 좌우 레일 값만 갖는 거예요. 근데 얘는 타겟, 즉 바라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를 바라보는 값이 생겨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래서 이제 effector와 같은 기준으로 내가 이 친구를 어떠한 방향으로 타겟팅을 잡고 싶다. spline에 묶여있는 오브젝트들을 기준점을 따라간다. 뭐 예를 들면은 궤도 같은 거죠. 그냥 어, 그런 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 offset과 start end는 의외로 간단합니다. 다른 툴에서도 많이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어, 이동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스타트는 스타트 값, 엔드는 엔드 값이에요. 이렇게 어느, 어느 기점부터 해서 이렇게 펼쳐줄 거냐 이 뜻인 거예요. 어렵게 없습니다. 자, 클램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자, 클램프라는 건 지금은 관계없어요. 내가 스텝 모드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여기 기준점이 하나 비어 있죠. 그래서 클램프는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해서 끝점에 어, object를 맞춰서 표현할 거냐 안 할 거냐 그 뜻이에요. 그냥. 또 어떤 의미로는 offset을 줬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 끝점에 도달하지 않고 다 어떻게 돼요? 그냥 looping이 되죠. 그 끝점에 도달하게끔 만들 거냐라는 어떤 의미로도 사용을 합니다. 클램프라고 하는 거는 이런 식으로요. 음, 이게 이제 애니메이션 자체가 달라지죠, 완전히. 그래서 클램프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하는 거다. 그리고 밑에 segment mode라는 게 있어요. Segment mode라는 거는 여기서는 볼 수 없어요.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냐면은 음, 아, 예를 들어서 제가 샘플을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간단하게 그냥 뭐 텍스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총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죠. 열 개로 만들어 볼게요. 다시 영까지 해서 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제가 뭐 작업을 하다 보니까 spline이 이게 이렇게 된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editable 하고 connect object delete 해서 하나의 어, spline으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예요. 하지만 실제로는 두 개의 object를 내가 하나를 합친 거잖아요. 그래서 어, 쓰리디에서 어떻게 인식하시면 되냐면은 어, 요게 두 개가 하나로 됐긴 했지만 실제로 원래 본연의 어, 인덱스 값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기준점으로 출발을 하셔야 됩니다. 이해를 하시려면은. 어, 그래서 여기다가 내가 MoGraph에서 여기 spline을 줬어요. 그래서 스텝을 쳐볼게요. 이렇게. 어떻게 됐어요? 여기에 쪼르르륵 담겼죠. 근데 내가 인덱스를 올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일, 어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내가 만약에 열 개면은 열 개의 object에 다 이렇게 이동을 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영과 일로만 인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use index라는 걸 이용해서. Even spacing 같은 경우는 어, 얘가 개수가 몇 개가 됐든지 간에 정확하게 분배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섯 개? 다섯 개. 랜덤. 말 그대로 랜덤이에요. 시드로 랜덤 값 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full spacing은 어, 그냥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그 전체를 하나로 묶어가지고 배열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지금 마지막 숫자가 겹쳐 있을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그죠? 이게 겹쳐 있죠, 지금. 그래서 요거를 클램프를 때는 켜서 이런 식으로 다섯 개 다섯 개 배열을 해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Full spacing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은 이제 이거를 정확하게 내가 놓겠다 이러면은 이렇게 끄고 어, segment mode에서 even spacing으로 놓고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인덱스로 주겠다라고 하면 인덱스로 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랜덤으로 주겠다, 랜덤으로 이렇게 설정을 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클램프를 언제 어떻게 주고 음, 클램프를 언제 어떻게 줄 거고, 내가 어, even spacing 어떻게 줄 거고, 이런 것들은 어, 적재적소에 딱 맞게끔 사용을 하는데요, 보통은. 근데 step effector 여러분들이 YOUTUBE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까지 설명해 놓은 데가 없어요. 음, 이렇게 이론적으로 뭔가 막 어, 이렇게 파 제끼면서 <laughs> 이거를 사용하는 사람들은 많이 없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spline 같은 데다가 내가 object를 연결을 시키고 싶은데 어, 사용할 수 있는 effector는 뭘까라고 해서 나온 게 spline effector라는 거예요. 어, 다른 의미로 또 생각을 또 하자면은 어떤 거냐면은 얘가 없다 하더라도요. 얘가 없다 하더라도 예를 들면 이걸 지울게요. 그 제가 어, cloner에서 이렇게 해서 제가 쳐볼게요. 이건 좀 다른 의미인데 이건 object mode로 해서 spline을 주는 거랑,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spline 주는 거랑, 여기서 start, 그다음에 offset, end 값, 그죠? 이렇게 주는 거랑 spline effector라는 거를 통해서 내가 object mode가 아니라 linear mode로 설정을 해놓고, 예를 들어서 어, 간격은 필요 없죠. 여기서 이 값으로 이동하는 거랑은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Even spacing 말고 use index로 해볼게요. 어, per spacing으로 갈게요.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전체를 순차적으로 이렇게 어, 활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애니메이션 줬을 때도 이런 식으로 이어지겠죠. Offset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은 이렇게, 그죠? 이어질 거고요. 클램프를 꺼볼게요. 이런 식으로 랜덤하게 계속 이동을 하겠죠. Even spacing으로 해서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애니메이션 될 거고, cloner 같은 경우는 이제 object로 바꿔놓고 끌게요. 자, 어떻게 돼요? 동시에 움직여요. 그리고 offset으로 움직여도 동시에 같이 움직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per segment라는 걸 끄면 이제 이렇게 또 바꿀 수는 있어요. 그죠? 이런 식으로 내가 어, 구조를 바꿔가지고 똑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상황마다 조금 조금씩 달라요. 이거는 어, 상황마다 음, 뭐라고 할까요? 이게 예를 들어서 지금 object mode에서 제가 spline을 아예 지울게요. 그냥 여기 보시면 여기도 똑같이 rail과 target scale 다 있어요. 그러니까 spline effector가 가지고 있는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더 옵션들이 좋을 수도 있죠. 직접적으로 cloner에서 바로 object mode로 생성을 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 때에 따라서 spline effector를 꼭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음. 뭐 예를 들면은 내가 cloner로 만든 걸 가지고 매트릭스를 통해서 spline effector랑 같이 섞어가지고 어떤 morphing 효과를 준다든지 이런 것들 만들 때 어, 꼭 spline effector를 써야 되는 그런 어, 조건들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지금처럼 이렇게 선에다 붙이는 거는 object mode에서 해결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어떠한 여러 가지 컨디션이 있을 때는 좀 다를 수도 있다라는 거, 음, 그거 차이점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어, 지금 이런 경우, 그죠? 어떻게 할까요? Spline effector 없이는 해결할 수가 없잖아요. Cloner object 같은 어, 이런 특정 object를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렇게 MoGraph MoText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어, 아까 제가 설명드렸듯이 중간에 매트릭스를 개체로 해서 어, 중간에 bridge로 해서 cloner와 spline을 서로 morphing 시켜주는 그런 효과도 있어요. Inheritance처럼. 이것들은 YOUTUBE 찾아보시면 많아요. Spline effector 가지고 사실 할 수 있는 어, 대부분이 거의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해요. 음, 매트릭스랑 어, clone object랑 뭐 이렇게 사용을 해가지고 morphing하는 거 되게 많을 거예요. 그런 거 검색해보시면 나와요. 그냥 시네마 포디 spline effector 이렇게 치면은 그냥 거의 거의 그럴 거예요. 근데 어, 저는 이제 그런 기법도 있지만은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것도 있다라는 걸 가르쳐 드리고 싶어가지고 음, 조금 더 이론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참 재미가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이론적으로 설명드리는 거는 이런 식으로 어, 들어간다. 그래서 띄어쓰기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진행을 하실 거면은 이렇게 어, relative mode로 어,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또 우리가 중급 과정도 들어가면은 spline effector를 사용해서 뭐 타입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하는 그런 어, 경우의 수들이 꽤 많을 겁니다. 어, 꽤 많을 거기 때문에 어, 이론적인 부분들을 알고 계시면은 좀 이렇게 cloner 가지고 object mode로 한 거랑 spline effector로 이렇게 spline mode로 한 거랑 음, 그 다음에 뭐 제가 말씀드렸듯이 YOUTUBE 검색해보면 나오는 것들 어, 그런 기준으로 공부를 하시는 거랑 여러 가지를 한번 보시고 이론적으로 습득을 하면은 spline effector는 좀 더 사용하는 데 있어 가지고 어, 전반적으로 편의성이 더 있을 거예요. 음. 어, 이제 우리가 MoGraph, 그러니까 어, 시네마포디 기초 백, 어, 이게 이론 다 이론 수업이잖아요. 전부 다 무슨 백과사전처럼 그런 것들은 이제 어, MoGraph는 얼마 안 남았어요. 금방 끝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simulate 쪽하고 좀 어, 여러 가지 어, 남아있는 것들 <laughs> 보면서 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